적을 처치.
이거 잡아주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잡아주고. Nice. Quadra kill 뭐야?
적,
근데 이번 판이면은 굳이 어... 올템? 아, 올 풀딜까지는 아니어도 상관없겠다. 어, 이번 이런, 이런 판이면은 오히려 균열이랑 얼심을 가가지고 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적, 더블 킬.
까비? 그거 no spell?
아군이 당했습니다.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탈론이 온다? 오케이. 그럼 leveling만 일단 맞출게요. 기다려봐. 아니 이거 leveling 좀 맞춰야 되지 않을까. 아니 좀 기다리지. 참을성이 없어 이 친구.
안녕하세요.
되나 이거? 안 되지 않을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안 되지 않을까. 그냥 뺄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태어나버렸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걸, 이걸 유미 입에 들어간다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이고, 큰일 나버렸네. 이걸 유미 입에? 만년설에 갈게요. 상대가 들어오는 조합이 많으면은 만년서리를 가는 게 맞고, 음, 원래 균열을 갈라, 원래 균열 갈라 했는데 너무 들어오는 조합이 많아가지고 레넥톤에다가 뭐 사미라, 판테온, 그부까지 약간 들어오는 그런 조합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져야 될 것 같아. 이거 자른다면은? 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잠깐만. 이거 맞, 이거, 이게 맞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이, 아, 너무 무지성인데? 탈론 형? 안 그래도 지고 있는데. <clears throat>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싸우지 마셔요.
이거 잡았죠 이거?
학살 중입니다.
아, 싸우지 마세요 진짜 제발. 얘들아, 왜 싸우는 거야? 도대체 왜 싸우는 거지? 이거 이길만 하지 않을까? 십삼 레벨인데. 아, 큰일 났다 이거. 나이스. 이거 잘 빨았는데 이거? 안 되나 이거? 와, 아니 야, 야 얘들아, 이게 맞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맞나? 굳이 이걸, 이걸 온다고? 굳이? 안 와도 되는데? 어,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잡아줘. 나이스. 할만하지 않을까 이거면? 가지면 안 되나 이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이구. 나이스 잡았고, 나이스 살았고, 이거까지?
제압되었습니다.
기다려봐. 나 텔 있긴 한데. 아, 너무 어지럽다 게임이 참. 십육 레벨 달면을 이기, 달면 이길 것 같긴 해요. 근데 십육 레벨까지만 가면은. 아, 참.
적에게 당했습니다.
진짜. 아. 아이고, 마음이 아프구만. 어떡하냐 이거 치는데? 이거 그냥 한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치는데요? 어? 이, 이거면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일단 갔다가 이거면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이거 잡아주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잡아주고. Nice. Quadra kill 뭐야?
적 더블 킬.
Quadra kill 딱 해주고. 그렇지. 이게 카사딘이지. 이거 어떻게 막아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어떻게 막지 이거? 이거 막을 수가 있을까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에게
아, 여기까지 가지고. 나이스. 잡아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이, 이건 이겨줘야지. 그렇지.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얘들아, 이거 막아야 되지 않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뭐야 얘네, 얘네 뭐해? 얘네 뭐하냐. 얘, 얘네 한타로는 못 이겨가지고 지금 이거 백도하러 온 거야? 수고해라 진짜. 십육 레벨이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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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갈만할 것 같은데요 이거? 쫓아가면은? 사 스택이죠 이제? 궁 스택 사 스택이요.
학살 중.
일단 얘부터 밟아주고.
더블 킬.
나이스. 그러니까 이런, 이렇게 한다는 마인드로 해야 돼. 보이시죠? 안 맞는다는 마인드거든요 이게. Nice. <clears throat>
도저히 막을 수 없어.
Nice. 야, 야, 얘네 게임 포기했는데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얘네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그부 초식인데?
재생성.
<laughs> 야, 그부 게임 포기했는데? <laughs> 뭐냐? 이, 이게 바로 플레, 무지성 플레 구간인가? 이러면 내가 캐리를 해야 되지. 이건 내가 캐리해야 되지 않을까. 가자 얘들아. 이건 카사딘 캐리인데? 아, 카, 카사딘 캐리로 게임 끝났네요. 야, 씨. 이거를 이긴다고? 끝? 아, 진짜 레전드다 게임.
소환사 한 명이 게임.